안녕하세요, 다복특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노부스 팔 점 육 냉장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을 소개하기에 앞서 저희 다복특장에서는 냉장윙바디를 약식 냉장윙바디, 골조 타입 냉장윙바디, 판넬 타입 냉장윙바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명칭하고 있는데요. 이 명칭은 공식 명칭이 아닌 저희 회사에서만 사용하는 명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타입은 판넬 타입 냉장윙바디인데요. 다른 타입의 차량도 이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차량 내부와 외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제원은 길이 구천육백, 폭 이천사백, 높이 이천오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외부 판넬은 지알피 압축 판넬 사십 티가 적용되었고 내부는 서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판과 뒷문 내피, 바닥판까지 서스로 단열 처리하여 온도 유지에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메인 냉동기가 아닌 서브 냉동기를 하부에 설치했고 엔진 히터와 온도 기록계가 같이 설치된 차량입니다. 서브 냉동기가 설치되었기 때문에 온도를 영하 사 도에서 오 도까지 유지할 수 있는 차량이고 날개, 게이트, 뒷문까지 모든 단열이 들어갔기 때문에 낮은 온도와 온도 유지에 높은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다복특장 판넬 타입 냉장윙바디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같은 판넬 타입이어도 사양에 따라 내용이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양의 차량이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저희 다복특장의 냉장윙바디 타입별로 상황에 따라 어떤 식으로 제작되고 어떤 짐을 실었을 때 유용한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복특장은 특장 부분에 대한 내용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촬영에 도움을 주신 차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